여러분, 살다 살다 정말 별일이 다 있습니다. 지금 제 차 주니퍼 보이시나요? 주니퍼가 지금 뭔가 이상하죠? 쉽게 얘기해서 지금 리프트에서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게 왜 기울어져 있냐면요, 리프트가 지금 들어 올리는 그 다리가 오른쪽 왼쪽에 하나씩 있거든요. 그 중에 지금 요 오른쪽 리프트가 뭔가 나사가 빠졌는지 그 다리가 확 빠져버리면서 지금 주니퍼 제 차가 쿵 하고 옆으로 기울었습니다. 아, 이거 진짜 별일이 다 있네요. 뭐 타이어 교체하는데 이런 것까지 제가 겪어야 하나 지금 말도 잘 안 나오는 상황인데, 일단 너무 당황해서 저도 일단 보험 부른다고 했고요. 보험사 불러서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 타이어 교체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쿵 하는 소리가 좀 꽤나 크게 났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차체 배터리라든지 아니면 저 브레이크 휠들 다양한 그 보이지 않는 부품들이 지금 문제가 있으면 이거 진짜 어떡하죠? 네, 정신을 지금 붙들어 매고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 우선은 일단 보험 불렀으니까 보험 불러서 정확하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 사건, 사고, 경위와 결과 내용까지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선 견인을 불렀습니다. 일단 차는 옮겨야 될 것 같아 가지고요. 저는 삼성화재 사용하고 있어서 삼성화재에서 이렇게 견인 차 불러갖고 제 차 실으려고 합니다. 좀 정리가 됐습니다. 제가 요거 상황은 아직 요 상황이 정리 안 돼서, 요 현장 상황이죠. 현장 상황 정리가 잘 안 돼서 요거 잘 마무리 한 다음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정신 좀 차렸고요. 상황도 현장 상황은 좀 정리가 돼서 이렇게 다시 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요, 서비스 센터로 갑니다. 일단 주니퍼가 서비스 센터 찾아보면은 동탄 아니면 용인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다 그 업무 시간이 끝나가지고 진짜 조마조마했는데, 그래도 진짜 완전 아슬아슬하게 세이프해서 막 직원분들 연결해주고 막 야간 직원분들 연결해주시고 하셔가지고 간신히 지금 동탄 서비스 센터로 입고를 시키려고 합니다. 근데 아마 서비스 센터 입고시켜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게 바로바로 예약이 잡히지가 않아요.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다행스럽게도 제가 다음 주 수요일 날 잡게 됐습니다. 지금 영상 촬영하는 날짜가 목요일이거든요. 목요일인데 다음 주 수요일이니까 오늘 하루 치고 목, 금, 일, 월, 화, 수, 그래서 6일 뒤에 아마 점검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근데 아무쪼록 지금 아무튼 상황이 그렇게 그 현장 상황 그렇게 정리가 됐고요.
주니퍼는 지금 서비스센터, 동탄 서비스센터에 입고하러 지금 제가 뒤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길을 안내해 보려고 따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그 타이어 교체하는 데서 렌트카를 빌려줘서 렌트카 타고 지금 출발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말도 잘 안 나오네요. 뭔가 정신이 없다 보니까 지금 저도 제가 무슨 말하고 있는지 솔직히 지금 기억이 잘 안 나고, 그래도 이 상황을 뭔가 기록하고 싶고, 그리고 나중에 되돌려 보거나, 그리고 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거라서 지금 정확히 지금 어떤 상황에서 제가 말하고 있는 건지 저도 감이 안 잡힙니다. 하지만 아무쪼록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 계속 촬영해서 이 진행 상황에 대해서 계속 경과되는 부분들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쪼록 요 친구 주니퍼 갈 때까지 배웅하고요. 상황 공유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2주 만에 만났습니다. 주니퍼 추운 곳에 잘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만감이 교차하는데 견인기사님 그리고 서비스 수리센터 직원분들 너무 잘 도와주셔서 처음 겪는 큰 사고였음에도 불구하고 잘 수리한 것 같습니다. 우선 요 차 얼른 내려가지고요, 주차장에 파킹 시켜 놓고, 그리고 관련된 상황 정리, 그리고 비용이 얼마나 나왔는지 여러 가지 내용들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삐입니다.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보시는 것 같이 주니퍼가 저희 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약 2주 만인 것 같아요. 2주 만에 여러 가지 수리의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그 안에 저도 다양한 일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새롭게 만난 요 주니퍼와 함께 인사드리면서 제가 겪었었던 일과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께 좀 전하고 싶은 이야기들 여러 가지 등등을 담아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선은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왜 감사하냐면, 제가 이제 사고를 당하고 나서 그 커뮤니티 글에다가 이제 게시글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사실 저랑 뭐 안면식도 없고 저랑 크게 연관이 없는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저의 이렇게 사고 난 거에 대해서 걱정해 주신 분들이 꽤나 있어서 좀 감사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지금부터 한번 진행 상황과 경과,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여러 가지 내용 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사건의 경위, 뭐 진행 상황, 어떻게 대처했는지 이런 거보다도 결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영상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아니면 지난번 영상, 제가 사고를 당했던 그 영상을 시청하시고 또 이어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두 분들을 다 위해서 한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저는 윈터 타이어를 교체하기 위해서 타이어 수리점에 갔고요. 거기서 타이어 수리점이 가지고 있던 리프트가 고장나게 되면서 제 운전석 쪽 말고 보조석 쪽에 있는 1열, 2열에 조금 파손이 일어났습니다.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동탄 사고 수리 서비스 센터에 차를 입고를 했고요. 그 뒤에 수리비까지 더하고 공인비 더하고 해서 총 1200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됐다라는 그 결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사건의 경위 먼저 한 번씩 설명을 드릴게요. 어떻게 됐었냐면 벌써 2주 전이네요. 네, 2주 전에 윈터 타이어를 교체하기 위해서 일단 타이어 수리점에 방문을 했는데 이 타이어 수리점에서 가지고 있던 이 리프트가 문제였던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이제 타이어를 교체하려고 하면 그 지정된 그 리프트 쪽으로 차를 운행을 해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진 제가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 차가 이렇게 기울었어요. 보이시죠? 이게 이 기운 이유를 살펴보니까 사진을 확대해서 보시면 여기 쪽, 이 오른쪽 부분에 제가 동그라미로 쳐놓은 데 있죠. 요 오른쪽 부분이 부품이 갑자기 펑 하면서 빠지더라고요. 다행히도 제가 뒤에 있었어요. 왜냐면은 윈터 타이어 교체가 처음이다 보니까 궁금하기도 했거든요. 타이어를 새 거로 바꾸는 거는 봤었는데 제가 윈터 타이어로 교체하는 건 사실 본 적이 없어서 그냥 궁금하기도 하고 그냥 안에 있는 것보다 밖에 있는 게 더 좋아서 저는 이렇게 밖에서 일부러 보고 있었는데 다행스럽게 제가 봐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아무쪼록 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빨간색으로 쳐져 있는 이 동그라미 부분에 있는 부품이 퐁 하고 빠지더니 갑자기 제 차가 다시 한번 사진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기울어졌어요. 근데 이게 기울어진 게 말이 기울어진 거지 기울어지게 되면서 차체 오른쪽이죠. 보조석 1열 그리고 뒤에 2열에 있는 오른쪽 바퀴들 쪽에 있는 쪽이 콩 하고 부딪혀는 소리가 엄청 크게 나더라고요. 너무 당황스러워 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된 거냐고 저도 막 달려갔죠. 달려가가지고 뭐냐 하고 봤더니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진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하부 차체 하부 쪽에 플라스틱 마감재가 있거든요. 테슬라는 요 플라스틱 하부 마감재가 파손이 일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뭐냐, 타이어 교체하러 와가지고 이거 사고 당했네 라는 그런 생각이 팍 들면서 막 짜증도 나고 화도 나고 하더라고요. 사진은 지금 어디냐면 2열에서 오른쪽 차체 하부입니다. 짙은 회색의 어떤 오일 같은 게 누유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왜냐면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제일 직감 머릿속으로 딱 스쳐 지나갔던 순간이 이거 배터리 손상 간 거 아니야?
이거 배터리 손상 가면은 배터리 교체하는 것만 3, 4천인데 이거 큰일 났네, 이 생각이 머리를 싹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누유가 되고 있었고 그 누유를 또 보니까 더 마음이 심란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보험을 불렀습니다. 보험을 불러가지고 보험회사 직원분에게 이 상황을 보여드렸고, 그리고 제가 찍은 사진이 있었어요. 동영상이랑. 그것도 막 보여드렸어요. 이런 상황이다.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이제 보험회사 직원분이 타이어 수리점에 있는 사장님과 저랑 이렇게 셋이서 삼자 대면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셨고, 제가 거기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다 지켜봤고 이렇게 사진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서 저는 보험회사를 불렀고 보험 처리를 하려고 한다. 어떻게 하실 거냐라고 했더니 이제 여기서 타이어 수리점 사장님이 보험이 없으신 거예요. 엄청 난감해 하시더라고요. 물론 난감하실 겁니다. 하지만 사실 제 사정은 아니잖아요. 저도 그냥 타이어 교체하러 왔는데 배터리가 손상될 수 있는 그런 위험까지 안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좀 화가 나고 짜증도 났지만 그분의 사정을 제가 다 봐드릴 수는 없었어요. 제 차가 파손된 게 먼저잖아요. 그래서 뭐 보험이 없다고 하시길래 보험회사 직원분도 좀 난감해 하시더라고요. 왜 보험이 없으시냐. 대부분 이렇게 타이어 수리점이나 뭐 세차장 같은 데서는 다양하게 보험을 들어놓는데 보험을 안 들어놓으신 게 조금 큰일 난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막 하시고 어쩌고 저쩌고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당장 보험 처리가 되든 안 되든 이 우선 차를 빨리 입고를 시켜야 되니까 보험회사 직원분이랑 사장님이랑 같이 뭐 이야기를 하고 계시면 저는 밖에 나가서 빨리 사고 접수를 하고 차를 입고시키려고 막 알아봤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거의 한 4시 40분, 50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아마 5시 정도까지 사고 수리 서비스 센터가 마감일 거예요. 그러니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래가지고 이제 막 전화해가지고 간신히 누가 받으셔가지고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차를 지금 누유되고 있고 해서 움직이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차를 그냥 입고라도 시키고 싶다. 근데 하지만 이제 거기 센터에서는 차를 입고시킬 수는 없다. 왜냐하면 예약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예약이 잡히고 해야 된다. 그래서 계속 안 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계속 사정을 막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차를 운행할 수조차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거를 또 계속 야외에다가 놓고 하는 것도 저 계속 걸리고 어떻게 방법이 없겠느냐라고 하니까 이제 직원분이 계속 여러 가지로 방면을 찾아보시더니 뭐 여기저기 연락을 해보시고 다시 콜백을 해주셨어요. 원래는 안 되지만 일단 테슬라 요 사고 수리 서비스 센터에 주차장에 입고를 시켜라. 그러니까 입고라기보다는 주차장에 대기를 해달라. 그러면은 자기들이 다음날 돼서 아니면 바로 접수할 수 있게 도와줘서 빠른 조치 취해 주겠다라고 또 답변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하다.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빨리 견인 불러서 가겠다라고 해서 견인차를 바로 불렀고, 그리고 견인이 오셔서 이렇게 차를 견인해서 동탄 서비스 사고 수리 서비스 센터에 입고를 시켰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사무실 안으로 들어갔죠. 근데 지금 문제인 게 이게 저는 차체 그 하부 마감재, 플라스틱 마감재만 파손된 것만 상관없지만 배터리가 전기차의 생명이고 배터리에 충격이 가해졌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배터리 정밀 점검을 좀 받고 싶고 전반적으로 좀 다른 데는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 라고 이제 사장님이랑 이야기를 했고, 사장님도 네 그렇게 하셔요, 어쩔 수 없지요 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일단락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집을 가야 되거든요. 출퇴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집을 가야 돼서 집에 가는 것도 문제라 이거 렌트카 불러주셔야 될 것 같다라고 해서 렌트카 아는 곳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부를 수 있는 렌트카를 찾아봤더니 이제 스포티지 신형을 주셔가지고 그거 타고 이제 저는 테슬라 뒤를 졸졸 쫓아가서 마지막 배웅하고 이제 집으로 귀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된 상황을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게 이제 되고 난 다음에 동탄 사고수리 서비스 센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차 잘 입고됐다. 그리고 예약 날짜를 바로 잡아주겠다 라고 해서 예약 날짜가 사고가 난 날이 금요일이었거든요. 그 다음 주 수요일 날 아마 예약해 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수요일까지 기다렸다가 수요일 날 제 차를 담당하신 직원분이 차를 점검을 다 해주시고 그리고 일주일 더 지나서 이제 최종 견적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최종 견적을 한번 공유 드릴게요. 사고 견적 관련된 게 핸드폰에 있어가지고 핸드폰 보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견적서 일단 이렇게 첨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견적서가 생각보다 상세하게 그리고 다양한 부품들이 파손됐더라고요. 살펴보시면 공임 내역은 뭐 어쨌든 직원분이 공임을 하셨으니까 공임하시고 받아가는 비용이라서 요거는 제가 그렇게 크게 보지 않았고, 아래쪽에 있는 이 부품 내역 쪽입니다. 요 부품 내역 쪽을 싹 살펴보니까 진짜 많은 것들을 교체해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차체 하부 마감재만 좀 손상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크게 배터리가 문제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일단 정말 다행인 건 배터리의 그 정밀 점검을 해보니까 배터리 정밀 점검 후에 이상이 없다라고 판단은 해줬습니다. 근데 사실 좀 찝찝하더라고요. 이상은 없다라고 나왔지만 제가 그 광경을 목격하고 그 소리가 너무 저한테는 충격이었거든요. 너무 컸거든요. 진짜 컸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걱정인데 뭐 정밀 점검한 거에서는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더 제가 말할 건 없는 것 같고요. 우선 배터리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 교체한 부품들을 보니까 전기 모터랑 엔진을 갈았더라고요. 그리고 운전석 앞 너클, 그리고 운전석 후륜의 엑셀 차축, 그리고 후륜 하부 암, 그리고 후륜 엔진 하부 덮개, 그리고 디스크도 갈았어요. 디스크 진짜 단단한 쇠라고 하더라고요. 쇠.
그래서 웬만해서는 손상이 없다고 하는데 제가 가까이서 보니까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디스크 쪽을 사진을 딱 봤거든요, 가가지고. 근데 약간의 흠집이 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빨간색으로 페인트가 칠해져 있는 부분 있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펑 하면서 이제 살짝 긁힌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보면은 손상 당할 수 있는 거고, 요거 하나로 인해서 어떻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디스크까지도 교체하겠다고 직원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최종 계산을 해보니까 공인비는 120만 4,230원이 나왔고요. 그리고 부품값만 914만 6,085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부품값만 거의 900 정도 나왔고 공인비가 한 100 정도 나와서 토탈 합치고 부가세까지 합치니까 1118만 5,347원이 나왔습니다. 정말 많이 나왔죠. 그래서 저도 사실은 배터리만 이상 없으면 그렇게 큰 비용이 나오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부품이 그 직원분이 얘기해 주신 게 생각보다 많이 손상을 입었대요. 그래서 이걸 다 교체할 수밖에 없었고, 뭐 제가 억지로 막 교체해 달라고 한 것도 아니었고, 그래서 이 직원분 같은 경우도 살펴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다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다 전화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요거는 다 교체해 주십시오 라고 해서 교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총 수리비는 1118만 5,347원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어떻게 처리하게 됐는지, 그쵸? 처리하게 됐는지에 대한 내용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한 번씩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결과 그리고 결제하게 된 부분들, 보험 처리 요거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운전을 거의 한 15년 지금 넘게 해 나가고 있는데 그렇게 사고가 크게 난 적은 없습니다. 내지도 않았고 당해보지도 않아서 그렇게 보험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지식이 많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이번 계기를 통해서 보험에 대해서 좀 공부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처리를 했냐? 먼저 자차 처리를 했습니다. 자차 보험 등기 있어서 자차 처리를 하게 됐고요. 자차 처리를 하게 되면 지금 나온 이 수리비 1200만 원에 대해서는 보험회사에서 지불을 해줍니다. 제 자차 보험으로. 그런데 이 자차 보험 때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부담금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 자기부담금은 말 그대로 내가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에요. 사고가 났고 뭐 아니면 사고를 당했건 어쨌든 사고 수리 비용이 나오지 않을 겁니까? 그 나오는 비용에 따라서 내가 부담해야 되는 자기 부담금이 있어요. 근데 일정 금액 이상을 넘어버리면 그냥 최소 자기 부담금만 지불하면 돼서 저는 20만 원의 자기 부담금을 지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 보험회사가 바로 타이어 수리점 사장님께 구상권 청구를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구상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채무를 대신 변제해 준 사람, 이게 바로 보험회사죠. 보험회사가 채권자, 저를 대신해서 채무 당사자에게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보험회사가 지불했으니까 이거 다시 돈 내놔라, 이 얘기입니다. 구상권 청구가. 근데 이 구상권 청구를 할 때 어찌됐든 간에 피해자가 내야 되는 이 자기부담금이라는 제도가 있고, 이 자기부담금은 일정 금액 이상을 넘어가면 최소 자기부담금만 지불하면 됩니다. 네. 만약에 이제 2200만 원을 수리점 가게, 타이어 수리점 사장님께 이제 청구를 해서 모두 받아내면 이 제가 냈었던 자기부담금 20만 원까지 같이 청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보험회사가 모든 금액을 변제받고 나면 받게 되면 거기서 아까 제가 냈었던 자기부담금 20만 원을 다시 환급해 줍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자기부담금 안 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닙니다. 안 내도 되는 건 아니고요. 무조건 내긴 내야 됩니다. 하지만 청구를 해서 그게 완료가 되면 다시 환불받고 환급받을 수 있다라는 거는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자차보험 처리하셔야 되는 분들 계시면 자차보험 처리하시고, 그리고 자기부담금도 내신 다음에 그거 다시 환급받으시면 되니까 그런 절차 이용하셔서 자차보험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보험회사가 결제까지 해서 지불을 다 한 상태고요. 아마 보험회사가 직접 타이어 수리점 사장님께 구상권 청구를 해서 금액을 받아내려고 하는 그 단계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결제는 이렇게 됐다라는 것까지 공유 드렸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사실 오늘 영상의 핵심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혹시 윈터 타이어로 교체를 안 하셨거나 아니면 저희가 내년에 또 서머 타이어로 교체를 하겠죠? 그럴 때 유의하시라고, 참고하시라고 제가 공부한 내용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전기차입니다. 그리고 전기차의 가장 핵심은 아시다시피 배터리 팩이겠죠. 이 배터리 팩은 우리 테슬라의 차체 하부에 넓게 자리 잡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일반적인 내연기관들처럼 리프트를 들어 올려가지고 타이어를 교체하거나 수리를 했다가는 저처럼 이런 험한 꼴을 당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테슬라는 리프트를 들어 올릴 수 있는 리프트 지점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이 리프트 지점을 전문 용어로 잭 포인트라고 부른대요. 잭 포인트. 이 테슬라의 잭 포인트가 어딘지 알면 되겠죠. 사고를 당하시지 않으시겠죠. 그래서 제가 사진 한 장 띄워드릴게요. 요거 사진 한 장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가운데 넓게 자리 잡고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테슬라의 가장 핵심 배터리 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절대 리프트를 놓고 들어 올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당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들도 내년에 아니면 혹은 윈터 타이어 교체를 앞두고 있으신 분들이 절대 이런 타이어 수리점에 갔는데 그렇게 하려고 한다 그럼 사장님, 사장님 아니요 아니요 여기다 하시면 안 되죠 하면서 뭔가 말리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몰랐기 때문에 사장님이 그 뒤에서 막 여러 가지 리프트로 막 여러 가지 작업을 하고 있었을 때 가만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저도 좀 멍청해요. 그거를 내가 알았다면, 미리 알았다면 그 사장님이 막 리프트로 들어 올리고 막 여기저기 위치를 잡고 있고 이러고 헤매고 있었을 때 사장님 여기 잭 포인트에다가 올려놓고 리프트 올리셔야죠 라고 했었으면 끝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뭐 이미 지난 일 얘기해봐야 뭐합니까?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도 이런 사고, 이런 행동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공유를 드린 겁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빨간색으로 쳐져 있는 부분이 우리 알고 있는 이 배터리 팩이고요. 그리고 노란색 부분 같은 경우는 뭐냐, 사이드 레일이라고 합니다. 사이드 레일. 여기 부분에도 닿으면 안 된대요. 여기 부분도 약해서 여기다가 갖다 대서 들어 올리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빨간색이랑 노란색으로 쳐져 있는 부분에서는 만약에 리프트를 갖다 대거나 막 하시려고 할 때 여러분들 가서 안 됩니다 사장님 하지 마세요 라고 말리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디냐, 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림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으로 쳐져 있는 부분 있죠. 앞에 그리고 뒤에 보면 총 2개씩 해서 4개의 구역. 요 4개의 구역이 바로 테슬라 차체 하부의 잭 포인트입니다. 여기에다가 리프트를 갖다 대고 들어 올려야 안전하게 타이어 교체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또 공부하다가 재밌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 이 잭 포인트에 추가적으로 액세서리를 꽂아갖고 더 안전하게 타이어 교체를 할 수 있는 액세서리가 있더라고요. 네, 지금부터 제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셨죠? 영상 안에서 검은색 원형의 고무 액세서리 있었죠. 그게 바로 잭 패드라고 하는 액세서리래요. 잭 패드. 이 액세서리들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잭 포인트에다가 4개 구역에다가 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역에다 리프트를 갖다 대고 들어 올리면 전혀 문제없는 타이어 교체 그리고 차량 수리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심각하게 고민 중인 게 내년에 서머 타이어를 다시 교체할 때 그때 필요할 것 같아서 구매하려고 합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이 액세서리를 가지고 잭 포인트에다가 갖다 대고 그리고 나서 리프트로 들어 올려야 정말 안전한 타이어 수리가 가능할 거다, 타이어 교체가 가능할 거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윈터 타이어 교체를 앞두고 계신 분들, 아니면 내년에 서머 타이어로 다시 교체하시는 분들 모두 유의하셔서 요 내용 참고하셔서 액세서리를 사실 분들은 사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타이어 수리점 사장님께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서 그 부분에다가 리프트를 들어 올려서 시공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제가 이번 사고를 겪으면서 좀 느낀 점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려고 해요. 지금 뭐 어쨌든 제 눈앞에 다시 이렇게 핸들을 잡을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무사히도 제 곁으로 다시 돌아와서 너무 기쁜데, 역시나 사람은 알아야 된다, 무지하면 안 된다라는 걸 또 배운 것 같고요. 그리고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라는 내용도 또 공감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 서머 타이어로 다시 교체할 때는 아까 제가 앞선 챕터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액세서리를 구매해가지고 타이어 교체를 해야겠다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보험에 관련된 부분도 열심히 잘 듣고 내가 잘 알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어떠한 상황, 어떠한 시간, 어떠한 장소에서 어떻게, 누가, 왜, 어떠한 경위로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걸 대비할 수 있는 건 보험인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보험 안에서도 내가 정확하게 잘 알고 있어야 그 부분을 잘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느낀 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제 사고를 좀 진심으로 걱정해 주신 많은 분들이 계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요거가 한 2주 정도 주니퍼가 없다 보니까 다양한 액세서리 협찬들이 사실 들어왔는데 지금 다 밀려 있어요. 영상도 찍지 못하게 됐고, 그리고 뭐 출퇴근은 당연히 힘들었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영상을 뒤로 해서는 다양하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액세서리들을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것으로 오늘 어떻게 제가 윈터 타이어 교체해서 1200만 원의 수리비가 어떻게 나왔고, 그리고 어떻게 결제가 됐고, 그리고 우리 잭포인트가 뭐다 라는 내용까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 여러분들 잘 공유해 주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여러분들께 유익한 영상이 되도록 앞으로 더 열심히 촬영하는 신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고요. 모두들 즐거운 테슬라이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